안녕하세요. 자동차 알려드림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올뉴 에스엠 쓰리 차량입니다. 네, 지금 에어클리너를 뜯고 있습니다. 제가 아, 지금 다시 보니까 손놀림이 아주 근, 아주 근사하네요 진짜. 제가 동영상 편집하면서 이거 오늘 찍은 영상인데 이거 <laughs> 보면서 보니까 정말 손놀림이 아주 근사합니다 진짜. 역광이 좀 역광이 좀 심하긴 한데 역광이 좀 심하더라고요. 에어클리너 상, 이게 에어클리너 에어클리너인데 에어클리너 상태가 저 정도 되면 약간 이제 교환 시기가 다가오거든요. 네, 저것보다 좀 더 깨끗하면 교환 시기는 아니니까 참고해 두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조이고, 오른쪽 조이고 왼쪽 조이고, 편집하는데 정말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아요. 이제 뚜껑, 뚜껑 배터리 카바 씌워주고 착 쳐주고 오일, 오일 뚜껑 열고 오일 게이지 열어놓고 차를 들어 올립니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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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스엠 쓰리 엔진오일 교환 방법입니다. 밑에 오일 드레인 볼트는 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지금 액션캠으로 해서 처음 찍는 건데 음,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아니 바람이란다. 햇빛이 너무 강해서 오일이 잔유가 어느 정도 빠졌겠죠? 오일이 빠지는 동안 공기압을 봐주면 아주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공기압을 보거든요. 그리고 오일 필터를, 오일 필터를 너무 세게 잠갔어요. 너무 세게 잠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 나중에 오일 필터, 오일 필터를 세게 조이면 벌어지는 일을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일 이제 구리스 아니죠, 오링에다가 저거 오일을 도포를 한 후에 저렇게, 솔직히 어, 정비 지침서에 보면 토크로, 아주 약한 토크로 오일 필터를 조이거든요. 근데 너무 세게 조이는 경우가 또 있으셔요. 그런 경우에는 오일 필터가 망가지거나 나사선이 망가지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냥 가볍게 장갑으로 조, 장갑으로 조이셔도 되고 집게로만 가볍게 이렇게 잠가주시면 됩니다. 다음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오일 바꿀 때 저거 오일 드레인 플러그 볼트라 그래요. 드레인 플러그라 그러는데 이 볼트를 와셔가 들었는데 와셔가 사, 손, 손상이 됐는지 안 됐는지, 다시 재사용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일을 빼고 공기압까지 다 본 상태에서 차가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 이 차를 오일을 놓고 제가 오일 액션 캠을 머리에다 이고 하는 건데 오일 리셋하는 방법까지 찍었는데 오일 리셋하는 방법은 그 핸들에 가려져 가지고 캠이 핸들에 가려져 가지고 아예 안 나오더라고요. 이 차의 오일량은 사 점, 사 점 오 리터 정도, 이 정도 들어가요. 생각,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죠. 에스엠쓰리 그 준중형차에 비해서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국산차하고 수입차하고 예전에 국-, 수입차, 예전에 국산차들은 엔진오일이 한 사 리터, 삼 리터, 삼 점 오 리터 이렇게 들어갔는데 그 이후 그 수입차들은, 그 당시 수입차들은 음, 뭐 차종마다 틀리겠지만 엔진오일이 오 리터 이상을 넣었었어요. 근데 국산차도 요즘에는 뭐 르노가 국산이다 보면 국산이고 수입이다 보면 또 수입이지만 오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카바류들만 이게 엔진 카바를 이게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호불호가 갈리거든요. 보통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아, 깨끗해서 좋아졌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오늘 첫 영상 어땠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